걸려? 아 그래? 그럼 안 하자.
둘이 싸움 질 것 같아.
어, 아나가 훨씬 나아.
안 하자.
쟤네는 못하던데?
위도우.
와,
위도우다.
위도 있네? 팔 안 할게.
야 바로 빼
와,
팔 할게.
바로 빼 바로 빼. 어 해주.
공포 게임.
근데 이 맵 그거라서.
한조. 메르시.
우리 케어해줘야 돼.
야 투순한가 본데? 위안 투순한가 본데?
나 잔다, 나 잔다.
우리 세현이 우리 세현이 자.
미안, 투수나.
투순하네 이거.
근데 위도우가 렉탈리티야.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위도 왼쪽이야.
다른 애야. 아이고.
아 미안해 꼈어.
아,
아
괜찮아.
야, 아니, 아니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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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팔아요.
방, 방벽, 방벽, 방벽.
힐 밴이야.
아니야, 못 살, 못 잡아.
밀었어, 밀었어, 라인 밀었어.
자리야 필, 자리야 필. 둘 다 필이야. 자, 라인 컷.
맞죠, 맞죠, 맞죠. 나 케어, 나 케어.
나이스.
아, 나 또 잔다. 아, 나 존나 잘해.
메시 부좋아 메시 메시 컷 메시 컷.
오케이, 메르시 컷, 메르시. 야, 위도우 위에.
나왔어.
위도 부좋아 위도 부좋아 위도 방 안에.
오오오오, 형 방벽 좀. 가능할까요?
방벽 없어, 방벽 없어, 임마.
위도 위도 부좋아 위도 부좋아.
위도 여기, 여기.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자리야, 자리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나도 있다, 아나도 있다. 빼, 빼, 준호야, 빼.
어, 오케이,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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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어, 뺐어.
빼면 이겨, 빼면 이겨. 얘 못 비벼.
나이스.
나 집게 칠십.
오케이.
나이스 좋아 좋아 좋아.
한 번 막히면 윈디 갑시다. 한 번 막히면.
어이?
어우.
오.
그래.
그래서 위도 해볼까?
어?
너 위험하다면 만만치 않을 수도 있어.
힘들걸?
아콘 안 좋네.
한조 같은 거 하는 게 나을걸?
어, 안 좋아.
위도 빡셀걸?
타부야, 우리 둘 다 궁 한 번씩 돌리고 못 돌면은 바로 바꾸자, 둘이.
투수나랑?
오케이, 알았어.
일 벤이야, 일 밴.
한조 한 대.
괜찮아. 위도우 위에 있어.
라인 부좋아. 나이스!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필.
위도 컷, 위도 컷, 위도 컷.
나,
가라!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부좋아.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화물 일어나세요.
자리야 필 컷. 나이스.
그렇지. 뽕 들어오면 누가 봐도 각이지, 새끼들.
너무 잘했고.
힐러 저 살아남아 있, 힐러
나 초월 아.
야, 라, 라인 궁 맞고 박은 건가?
힐러인 잡을
아우, 좋아, 좋아.
힐러 조심해.
둘 다, 둘 다 라인뽕, 서로 라인뽕.
아니, 그게 아니라 라인 궁, 궁. 넌 궁 박았잖아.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내가 먼저 박은 거야. 내 찍으려고 그러길래.
어, 오케이, 오케이.
나 때려.
아 아깝다.
위도 컷.
쓸게요, 쓸게요.
나이스!
나이스.
개굿.
타브,
메시컷 메시컷!
야!
타브 형 이거 성공 방으로 가자.
한조 재웠어, 여기 한조 재웠어, 여기 한조 재웠어.
어, 자, 자, 자. 하나.
어디 어디 한조. 야 나 화물이나 끌게. 나 화물 따기 해야지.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세 명, 세 명, 세 명, 세 명.
화물 따기 해줄게. 화물 따기.
암살당했어.
와 나 메르시 잘 잘랐다.
안돼, 리스폰 끊었어.
타브 형 내가 붙을게. 형 앞으로 가도 돼.
나이스.
못 비빈다 이거. 못 비벼 못 비벼.
헤헤, 나 에너지 백.
나이스. 너무 좋고.
아, 방밀 없으니까 이렇게 편해요, 씨발.
우리가 사회야.
막았어, 수면.
때리지 마.
라인 밀었어.
자리야, 때리지 마.
안 때리고 있어.
네네.
절대 안 때리고 있어.
어? 못 막았어?
이제 써줄게.
뭐야? 머리 맞았어.
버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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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현아 버텼어.
이거, 이거, 이거. 어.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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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르시 컷.
메르시 눕혀왔거든?
아, 세현아 나 막았어.
야, 너 막아, 너 막아, 막아야 돼.
막아 막아 세현아 막아.
막고 있어, 막고 있어, 막고 있어.
우리 위도 없어요. 겐지로 가는 중.
세현아 빼야 돼.
위도 힐 밴 멀어.
빼야 돼. 빼야 돼. 빼야 돼.
맞을게.
오케이 빠면서
타브 형, 나 방벽 천이야.
좀 살려.
어, 나 빼는 중 네 뒤에 있어, 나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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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그만, 그만, 이제 아예 못 막아줘, 아예 못 막아줘.
상대 자리, 아, 라, 상대 라인도 방벽 없어.
우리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기다려봐. 다 왔어. 다 왔어. 나 힐 한 번만.
자리야 보자.
브리를 한 번만.
좋아 다 왔어.
힐, 힐 밴 풀었어, 힐 밴. 어, 나도 왔다. 괜찮아, 괜찮아.
다필.
천천히 해줄게요.
라인 필.
맞돌진. 아, 나 근데 내가 녹네? 까비.
어. 자, 아나, 아나 보자. 아나 필, 아나 필, 아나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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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아나컷 아나컷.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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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버려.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컷.
아, 세 명 붙으면
밀어 밀어 화물 밀어.
어, 뭐야.
한조 짤.
못 비벼. 세 명 붙으면 못 비벼.
오케이, 오케이. 세 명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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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루시오는 비비러 온다. 루시오 비비러 오는 거 앞에 잘라야 돼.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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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루시 아까 전- 피.
성우 좀. 루시우 보자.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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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컷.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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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써줄게, 이거.
나이스.
끝내. 끝내.
고마워 고마워.
버텼어, 버텼어.
자리야 자리야만.
한조 보는 중. 자리 보는 중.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유.
나이스.
나이스.
뭐야?
사금이요.
깨꼼, 깨꼼.
십삼 킬 영 데스요. 이지.
이지. 깨꼼.
아, 좋았다.
좋아요, 좋아요.
야, 상대 불기 없으니까 아무것도 못해.
나
나무가. 우리 불기 있고.
그래, 아까, 아까.
대박이야. 그래.
삼 일 가까시야.
아까 이랬다니까.
아, 아까 우리 밀렸던 거는 그래.
내가 쩔었다니까.
쟤 지금 졸라 답답할 거야. 불기 백 퍼센트 나온다 쟤네. 공격에서.
어, 불기 나와, 이번에.
어, 쟤네 답답해서 나무가 분명히 요청할 거야.
그럼 겐지 해야지.
제 렉탈리티? 제가, 제가 불기할, 불기할 거예요, 지금.
음.
어, 나 녹화 안 되고 있다.
이번에 나 하고 있어.
난 하고 있어.
나 몇 개, 몇 개 잘라 먹었으니까 그냥 한 것만 올릴게.
음, 걱정 마. 음, 나랑 동영이 형 걸로 봐, 이거. 자.
근데 내가 한, 한 번씩 살짝 렉 걸리게 찍히길래 내가 지금 용량 좀 비우고 왔거든.
한 것만 올릴게.
어떻게 찍혔을까 모르겠네.
아.
섀도우 플레이 단점이야. 가끔 그럴 때가 있어.
아, 역시 우리는 삼 일이 존나 세다.
자살하면 해야지. 히히히.
아니, 내가 생각보다 루시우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그리고 그리고 안 뭐냐 영범이가 그 D, D를 잘 넣고 또 우리가 세이브 해주면 잘 살아. 그래가지고 또 이게 야 근데 우리
층간소음 자제하라잖아.
<laughs>
<laughs> 층간소음 싫어?
너무, 너무 미안하다.
몇 개 찍혔지?
나는 다 찍었어.
호라이즌, 하나무라, 블리자드 월드,
역시 현석이. 멍청한.
근데 나 이, 나 뭐냐 한 경기 빼고는 다 한 번에 찍어갖고 이십 분이면은 좀 중간부터 찍혔을 수도 있어.
할리우드.
하이 현석.
나 지금 다섯 세트 찍었어.
<laughs> 나는 다 찍었어.
용량 나이스.
영양 나이스. 자, 화이팅.
아, 피드백 할 건 많겠다. 존나 힘드네.
야 이거 라인한테 방벽 준다 그럴 때 자리야랑 사이에 있지 마.
졸라 많을걸?
한 번 실수 나면은.
트레이서 제냐타, 트레이서 제냐타.
아, 윈디야.
윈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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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디.
제냐타, 트레이서. 한, 아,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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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준호야, 너 이거 나한테 붙어 있어야 돼.
파르시 왼쪽으로 돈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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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 돌아요.
파르시 왼쪽으로 돈다.
트레 돌았다, 오른쪽으로.
파리시 도는 거 확인.
파르시 완전히 돌았다 이제.
마음에 없어요.
트레, 야타 쪽에 트레, 야타 쪽에 트레.
나이스.
야 파라 잘랐어 파라 잘랐어.
나 현생 케어하고 있어, 나 현생 케어하고 있어, 나 현생. 현석아, 내가 너 봐줄게.
야 디바 보는 중.
앞라인에 집중해봐. 야타 필! 아깝다.
디바 필 디바 필 펑.
디바 필, 디바 필, 디바
파라 뒤에 있는 거 알아도요. 너 앞에 있지 말고.
바로 잡았어.
야, 트레 어디 있는지 알려줘.
파라, 파라 없다, 이제. 파라 없대. 송하나. 파라 정면에. 나이스! 송하나 컷.
그래서 왼쪽.
타병, 나 잠깐만 일 층 비울게.
겐지 힐한대, 겐지 힐한대.
잠깐 일 층 비울게.
왼쪽에 트레 있어. 왼쪽에 트레 있어.
형 힐 줄게.
안 될게.
내가, 내가 다시 봐줄게.
아, 안 올라오나?
트레
트레 왼쪽
올라오네.
올라갔어, 왼쪽 위로.
돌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트레 돌았고 내가 봐줄게.
트레 내 쪽에.
윈서, 타병 물러간다.
트레 빠졌어, 트레, 트레 빠졌어.
안 돼, 안 돼, 안 돼.
타병, 막아줬어.
수현이 케어했어, 수현이 케어했어. 트레 야타 쪽에. 이 층에. 우리 왼쪽 뒤에 이 층에.
나 힐 한 번만.
아, 또 먹혔어, 이 씨발, 진짜.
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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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가.
어, 야타켜, 야타켜.
나 힐 돼? 야타 힐 돼? 야타 힐 돼? 아, 아깝다.
몽크 형, 나 궁 있는데 뺏어줘.
윈서 필!
아, 나, 저 타부님한테.
아니야, 이거 뭐, 현석이가 받았어. 현석이가 받았어.
아, 팔, 팔
나이스.
아, 야, 펄스,
잡았어.
파라 어딨어?
얼, 얼탔다.
형, 나 힐 없어, 나 힐 없어.
파라 어딘데?
아, 두 명 잡았는데 안 돼요?
망한 거 같은데? 망한 거 같아.
집결 줘, 집결 받을게, 집결 받을게.
나만 살려, 나만 살려.
집결 써줘. 무조건 써줘야 돼, 이거.
이거 힐 안 된다.
야!
어, 어잉?
아!
나, 나 왜 잡아, 나.
아깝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 지켜 뺐어요, 방금.
나 일부러 트레만 집중으로 보고 있어.
야, 뒤에 트레 있다. 뒤에 트레 있다. 올 때 조심해라.
야, 이거 부착 빠졌냐, 얘네?
나왔어, 나도 왔어.
어, 뛰어, 어, 어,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어, 형, 형이 나 힐 없어.
나 근데, 파라, 파라 좌클릭 튕겨서 야타랑 같이 자살했어.
윈스차.
파라 부좋아, 파라, 파라, 파라 부좋아. 윈스 부좋아, 윈스 부좋아.
윈스턴 컷.
윈스 컷.
나이스.
나와봐, 나와봐.
나오자.
형, 이거 파라라 역공 올 수도 있다. 조심해야 돼.
오른쪽, 오른쪽 야타, 오른쪽 야타.
어. 어, 야, 자, 좀만 나와줄래?
우리, 우리, 우리 자리 앞에. 오!
나 방벽이, 방벽 오백, 오백, 오백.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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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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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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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지금 빼, 지금 빼.
아나 힐하고 있어. 나 아나 힐.
나 완전히 방벽 채워야 돼.
아나 힐.
이제 앞으로 가지 마요.
어, 어.
한조 나왔다. 트레 빠졌어, 쟤네.
어, 어, 돌고, 돌고, 돌고.
걱정 마, 안 죽어, 안 죽어.
아, 나 이러면 이제 앞에 딜 넣어야겠다. 편하게.
한조.
나 힐 좀, 나 힐 될 수 있나?
됐냐?
아, 하나밖에 못 눕혔다. 돌진 막을게, 이거. 와우, 뻔해.
정이 컷, 파라 컷, 파라 컷, 파라 컷, 파라 컷. 이번엔 컷 좋아.
자리야, 자리야, 빡 케어해라. 나 궁 온다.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보자.
윈스턴 필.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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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시.
왼쪽 안 되면 놔줘도 돼.
나 이제 쓸게, 이거.
오케이.
살렸다, 이거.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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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살렸다. 뒤 윈스턴.
한조, 한조 조심.
나 죽었다.
파라까지 묶었어.
나 죽었어.
어.
미안해.
괜찮아, 괜찮아. 우리 겐지 한 번만.
나이스, 막았다.
나, 나 궁 있다, 궁 있다, 궁 있어, 궁 있어.
겐지 한 번만.
어, 나도 궁 있어.
나이스.
야, 아끼자, 아끼자, 영판.
아껴, 아껴. 뽕검 있다. 아껴, 아껴, 아껴.
야, 말랑이 살려라.
나이스.
뭐야?
야, 이번에 준호 살려라.
야, 야, 위에, 위에. 위에, 위에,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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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한조, 필, 한조, 피따길.
재욱이 살려, 재욱이 살려.
형 죽어, 형 죽어, 형 죽어.
메르시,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필, 메르시필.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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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무리하지 마, 무리하지 마. 우리 약간 없어.
메르시 컷.
야!
예?
따병 주방 있지?
일로 와, 일로 와.
아, 주방 썼어. 방금 썼잖아.
오케이,
아,
나도, 나도 힐.
오케이.
내가
야, 지켜,
나 집겨, 나 집겨.
몽크 파르시 잡아줄게.
지켜, 다 받아. 아, 나 죽겠네.
그냥 초리잖아. 좋아, 어, 나 머리만.
몽크 오른쪽 위로 질풍참 할게.
오케이.
야타 컷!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앞으로 조금만 갑시다.
아, 야, 나 쓸 때 너한테 방어
형, 궁 좀 채우자, 형 거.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걸어. 아, 우리 안 할래.
아나 힐, 아나 미안.
야, 자리야 힐 좀. 야, 나
자폭,
나 호응
여기로, 어.
자폭, 자폭.
형, 여기 줘볼래, 여기?
윈스턴 보자. 윈스턴 윈스턴 뚝배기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야, 파라, 파라 볼게, 나는.
보자, 파라 보자.
파라 부조 아닌데?
야, 메르시 힐 밴, 메르시 힐 밴, 메르시 떨어.
나 이란데, 형, 나 이란데.
빨라 와.
야, 나 디바 보는 중, 디바 볼게,
거기 아니야.
한쪽 반피 한쪽 반피 한쪽 반피 한쪽 반피 한쪽 반피
나는.
아, 한조 피 맞았다.
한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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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한쪽 컷 한쪽 컷.
한조 개피.
디바 볼게, 디바 우측에.
막았다, 막았다.
디바 펑.
송하나 송하나. 우리 뭐 비벼? 송하나 나이스.
못 비벼.
윈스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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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laughs>
나이스.
죽어요.
아!
이겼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겼다.
고생했어. 아 레전드 찍 진짜 재밌다.
나 진짜 개십밖에맘.
픽득이야.
아
일, 이 세트 때 너무.
사랑해요.
진짜 오늘 레전드 찍었. 너무 재밌었다.
나 죽었는데 여기서 왜 팠지?
어머나.
죽었는데, 죽었는데 왜 팠지?
삼십팔 도인데.
죽었는데 왜 팠지?
<laughs> 야, 맨날, 맨날 이런 거
잘 쏘는데?
사랑해요.
찍혀.